오늘 말씀 1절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죄와 허물을 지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을 보면은 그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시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 알기를 즐거워하는 것처럼 보이고 또 말씀을 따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위선임을 알려주시죠. 그 하나의 예가 금식입니다. 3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 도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금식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알아주시지 않죠. 그 이유는 5절에 보면은 금식의 의의가 나오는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간절한 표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아주시지 않는 이유, 그 3절 후반서부터 나와 있는데, 금식하면서 자기의 즐거움을 추구하고 심지어 4절에 보면 다투기도 하죠. 싸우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식만 금할 뿐이지 자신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금욕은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금식에는 금욕이 따라야 됩니다. 6절, 7절에 진정한 금식이 무엇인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금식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욕이 수반되는 행위입니다. 금욕이라는 것은 인간의 소욕을 금하는 것이죠. 인간의 소욕, 그렇게 인간이 욕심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얻게 되는 여러 가지 고통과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멍에를 꺾는 행위가 금욕이고, 그 금욕을 행하는 것이 금식이다. 단지 먹는 것을 끊는 것, 그것이 아니라 내 모든 욕구를 끊어버리는 것. 여기서 말하는 욕구는 소욕, 악한 욕망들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렇게 할 뿐만 아니라 7절에 읽으셨던 말씀의 내용처럼 이 땅의 죄로 인해서 고통받는 여러 가지 결과 중에 하나가 헐벗게 되고 또 이 사회 속에서 소외되는 그런 모습인데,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 금식의 기간 동안에 그들을 돌보는 그런 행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6절에 사회적으로 압제와 학대를 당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자유케 하고 가난한 자와 굶주린 자에게 음식을 나누는 것이다. 이것이 6절과 7절의 내용입니다. 나를 낮추고 남을 높이는 것, 이것이 바로 금식을 통해서 해야 할 일인데, 그런데 당시의 사람들은 단지 금식을 며칠 굶었다, 나 이렇게 금식한다 하는 자랑거리로 삼았지 그 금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1절로 돌아가면은 바로 종교적 행위를 할 뿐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행하고 나누는 것을 하지 않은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허물과 죄고, 그것을 바로 지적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신앙이 좋다 하는 사람들, 되게 영성이 있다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허물과 죄를 지적하시는 대상들이 많습니다. 종교적 행위에 자기의 어떤 그런 자신의 만족을 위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 말씀 속에서 나오는 그런 행위들을 할 뿐이지 진정한 나눔과 사랑을 보여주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진정한 영적 금식의 행위를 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금식을 통해서 얻는 유익이 있습니다. 8절, 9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8절과 9절입니다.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자, 앞부분에 받는 은혜가 설명되어 있죠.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친다. 내 치유가 급속하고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할 것이다. 그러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런 은혜를 받을 수 있는가? 밥을 안 먹고 음식을 끊는 금식을 통해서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 인간의 소욕을 끊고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눠주는 사람, 이것이 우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행하기 위해 금식이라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죠. 이 금식을 하지 않고도 그런 일상의 삶 속에 그런 크리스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13절, 14절에는 안식일을 지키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금식의 모든 과정은 자기 개인 그리고 그 개인에 관계된 모든 이 사회를 진정한 안식의 세계로 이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안식을 누리게 하는 그 과정이고, 결국에 그 안식을 이루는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게 되고 땅의 높은 곳에 올려주시죠. 그리고 야곱의 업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기르신다고 약속하시는데, 여기서 야곱의 업이라는 것은 야곱의 자손, 언약 백성으로 인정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언약 백성에게 주시는 야곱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살아갈 때 우리가 무엇에 초점을 맞춰야 되느냐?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묵상하고 그 사랑을 베풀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이웃사랑이죠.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기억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게 됩니다. 그 축복을 누리시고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